야, 여기가 좀 위험한데. 아, 이쪽에 가면 안 되는구나. 와우, 야. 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게임의대가입니다. 유튜브를 보던 중에 앤빌이라는 게임이 테스트를 한다길래 어떤 게임인지 찍먹해 볼 마음에 스팀에 있어서 한번 접속해 보게 되었습니다. 테스트를 누르니까 바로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다운로드 받은 후에 접속을 한번 해보았습니다. 제가 플레이 테스트 기간은 6월 10일부터 6월 20일까지이며 테스트 해보고 느낀 점을 간략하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아무래도 제가 플레이 해보니까 저의 주관적인 느낌이 아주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한 가지 의견으로 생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바로 보시죠. 앤빌의 행성에는 세 가지 행성이 있고요. 체르니, 심포니아, 캄파넬라 은하가 있습니다. 캄파넬라 은하는 보스만 모아놓은 단계이며 체르니와 심포니아는 잡몹 처리 후 마지막에 보스몹을 상대하는 단계였습니다. 게임을 해보니까 통을 파괴하든지 혹은 몹을 죽여서 돈을 모은 후에 상자를 열어서 템을 구비하는 게 모바일 게임의 궁수의 전설을 3D 버전으로 변경해 놓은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앤빌의 캐릭터 스킬은 캐릭터 선택 화면창에서 해당 캐릭을 선택하시면 대기 중 화면 캐릭터 우측 부분에 스킬이 나와 있습니다. 지금 보신 캐릭터는 마운틴이라는 근접 공격 캐릭터고요. 지금 상단에 보시면은 유물 슬롯 장착란과 그리고 스킬이 지금 우측 화면의 우측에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캐릭터 언락이라든지 능력치 업글은 각 단계의 최종 보스를 클리어 시 혹은 중간 단계에서 사망 시에 코인을 획득을 하게 되는데, 이 코인을 모아서 캐릭터의 언락이라든지 능력치 업글하는 데 사용하게 됩니다. 펫의 내용입니다. 펫의 내용으로는 일단 지금 보시는 무기 강화가 있고요. 그 다음에 스킬 강화도 있고요. 그 다음에 치명타 강화, 그리고 체력 강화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생존 스킬 쿨감도 있고요. 그리고 체력 회복, 자원 증폭, 이렇게 대충 있습니다. 그리고 업그레이드입니다. 업그레이드는 지금 보시는 파워, 그리고 방어, 그리고 유틸리티 관련에 관한 업그레이드가 있습니다. 보시고 본인의 성향에 맞게 업그레이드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행성 도전 중 무기의 드랍률이 생각보다 낮아서 좋은 무기를 먹는데 상당한 애를 조금 먹었습니다. 은하를 클리어하게 되면은 진행 중 먹었던 템들 중에 하나가 낮은 확률로 복사가 되는데, 이걸 캐릭의 인벤에 저장해서 다음 라운드를 가니까 상당히 업그레이드된 그런 파워가 되더라고요. 처음엔 못 모르고 그냥 고생 진득하게 했는데 나중에 고수분들께서 방송에 또 오셔가지고 직접적으로 조금 가르쳐 주셔서 나중에는 이제 하는 방법을 알게 되어서 조금 쉬워졌습니다.
아무래도 게임이 테스트 단계이다 보니까 버그 때문에 이유 없이 죽는 경우가 종종 보스전에서도 한 번씩 나오고 좀 그런 경우가 약간씩은 있었습니다. 아무래도 테스트 기간이다 보니까 그런 문제점은 조금씩 눈에 띄게 발견이 되더라고요. 전체적인 느낌입니다. 가끔 즐기기엔 적당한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테스트 기간에 이제 플레이를 하다 보니까 가격 형성은 어떻게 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은화도 좀 다양하게 나왔으면 좋겠고요. 라운드 클리어 시 유물 복사 관련은 이게 솔직히 조금 난이도에 크게 영향을 주지 않을까 합니다. 제가 유물 관련 복사 때문에 애를 조금 먹고 있었는데 고수분들께서 방송 때 오셔서 나름 어떤 템을 이제 복사하면 된다고 해서 그 템만 복사하는 상황이 조금 발생을 하기도 했고요. 요게 조금 안타깝기도 합니다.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성장하는 그런 것도 있지만 유물 복사는 어떻게 또 이걸 풀어갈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멀티로 즐기기에도 나름 신선했던 것 같고요. 간만에 찍먹하기에는 간단히 즐길 수 있는 앤빌이었습니다. 지금 현재 스팀 페이지를 조회를 해보니까 2021년 late라고 되어 있으니 아마 4분기 정도가 예정이지 않을까 합니다. 그럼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